안녕하세요, 일기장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스팀 게임 페스티벌 데모 버전으로 해본 큰 맵을 탐험하는 도트 액션 게임입니다. 당신은 수십 명의 군사를 이끄는 장군, 이 아니라 저기 저 병사입니다. 기본적으로 강공격, 약공격이 있으며 점프가 가능합니다. 적의 공격은 방패로 막을 수 있지만 방패 막기는 게이지가 있기 때문에 자주 맞게 된다면 방패가 부서지고 게이지가 차야 막기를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이것 이외에도 구르기와 스킬을 찍는다면 패링이 가능합니다. 할 수 있다면요. 이 게임은 훈련소 조교 같은 게임인데 알려줬는데 못하면 혼납니다. 참고로 이 몬스터는 구르기를 배운 후 처음 만나는 몬스터인데요. 저는 신나게 두드려 맞았어요. 좌로 맞고 우로 맞고. 그리고 개발자의 사심이 담긴 NPC가 나타나 말합니다.
아니, 구르기 막기 안 배우셨어요? 쿠쿠루 빙뽕.
참고로 초반 난이도는 선택이 가능하며 제가 한 난이도는 보통 난이도입니다. 빈칸의 장비템을 보면 데모 버전 이후로 장비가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스킬이 존재하며 패링이나 그 밖의 스킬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주인공은 록맨처럼 속성 아이템을 얻는다면 변신이 가능하고 해당 공격으로만 부서지는 장애물도 존재합니다. 속성을 써야 하는 맵도 잘 만들어져 있고요. 로그라이크 게임이 아니라 지정된 장소에서 저장이 가능하고 여기서 체력 회복이나 빠른 이동도 쓸 수 있습니다. 던전이 있는 게임인 만큼 상점에서 포션을 살 수 있고요. 맵 곳곳에 상자가 있으며 그 안에 포션이나 지도, 체력 조각을 얻을 수 있고 탐험이나 퍼즐을 풀면서 상자를 먹는 방식입니다. 적당한 난이도의 퍼즐 요소가 있고 생각을 하면서 푸는 재미가 있고요. 게임을 진행하며 한 멧돼지를 도와주면 얻는 폭탄으로 더 다양한 진행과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평화로운 왕국에 전쟁이 나려 하고 장군과 병사들은 동굴에 파견되게 됩니다. 동굴을 탐색하던 도중 이유 모를 지진이 나고 처음 보는 발키리가 찾아와 너희들 목숨은 이미 죽은 거니까 내 말 잘 듣고 포탈 타고 몬스터를 잡던지 아니면 여기서 갇혀 죽던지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말 잘 듣는 주인공 병사는 포탈에 들어가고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오늘 해본 Souldiers 이번 연도 봄에 출시 예정인 게임이고요. 체험판이라 깊은 정보는 영상에 담지 못했지만 직업은 기사, 궁수, 마법사가 있고 아직 정식 출시가 되지 않아 저는 기사만 플레이해봤습니다. 전 길을 조금 헤맨 것과 패링 시간이 너무 빡빡한 점을 제외한다면 어렵지만 깨는 맛이 있는 게임이었고요. 그래픽은 깔끔하고 퍼즐 요소는 너무 어렵지 않으며 언락되지 않은 장비템과 스킬은 어떤 게 나올지 궁금함이 남는 게임입니다. 잘 짜여진 게임이지만 한글화가 지원이 되지 않아 아쉽고요. 개인적으로 키보드 조작 방식이 WSAD 키고 강공격, 약공격, 구르기 막기가 UIOP키라 불편했고요. 패드가 있다면 패드로 플레이하는 편이 편하고 재밌습니다. 여기까지고요. 취향에 맞다면 재밌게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